지방자치단체의 인구를 늘리기 위해 위장 전입까지 하는 자치단체들이 국민권익위원회에 적발됐습니다. 양구군의 경우 주둔하는 군인들에게 전입 신고를 받았다가 주민등록법 위반 사례로 지적됐습니다. 박대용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국민권익위원회가 적발한 자치단체 네 군데는 경남 하동, 충북 괴산, 전북 진안, 그리고 강원 양구군입니다. 양구군의 경우 지난해 칠월에서 팔월 사이 두 달간 인구가 삼백사십육 명이 늘었는데 이 중 구십육 퍼센트인 삼백삼십삼 명이 군인이었다고 권익위는 밝혔습니다. 주민등록법 육 조에 따르면 주민등록을 이전하려면 영내에 기거하는 군인은 그가 속한 세대의 거주지에서 본인이나 세대주의 신고에 따라 등록해야 한다고 돼 있습니다. 때문에 양구군 공무원들이 군부대를 방문해 영내 군인들을 대상으로 전입신고를 받아 인구를 늘린 것은 주민등록법 위반이라는 겁니다.
그래가지고 이제 군부대에 찾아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받아와가지고 이제 접수 처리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된 거죠. 위장전입보다는 주민등록법이 위반이고.
양구군이 주민등록법까지 위반해가며 영내 군인들로부터 전입신고를 받은 것은 정부로부터 일 인당 백만 원꼴로 책정된 교부세를 약간이라도 더 받기 위해서입니다.
세금, 교부세 같은 경우도 일 인당 좀 얼마 정도 우리한테 혜택을 주고 있고, 우리 지방재정이 너무 열악하다 보니까 실제 여기서 거주하는 사람한테는 좀 여기 위치적으로 맞지 않느냐.
국민권익위는 이번 조사 결과를 국방부에 통보할 예정이어서 강원도 차원에서 추진해온 군의 우리 도민화 운동에도 찬물을 끼얹을 것으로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박대영입니다.